아마 영상을 제일 많이 찍게 되는 어떤 이 모습은 지금 요런 스타일로 될 것 같아요. 뒤에 있는 조명이 하나 있고요. 스탠드가 요 앞에 살짝 켰습니다. 오, 굉장하죠? 이 소리 들어갈 것 같네요. 지금 주말인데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. 오늘 사실은 테넷 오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테넷 개봉하는 날인데 서울도 그렇고 전국적으로 그 코로나 2단계가 확산이 되면서 사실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 싶고 극장 좌석도 한 칸씩 띄워놓게는 이제 돼 있지만 그래도 동선 추적을 해갖고 그 보균 균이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여기를 지나갔다는 CGV 여기를 지나갔다는 동선이 확인되는 순간 2주간 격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제 주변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회사 같은 건물에 있는 사람들한테도 피해가 갈 것 같아서 영화를 편을 취소하고 지금 뭘 할까 그러다가 어제 제가 채널명을 바꿨거든요. 채널명이 뭐지? 주말엔 브런치 영화 만들기라는 채널명으로 바꿨어요. 오늘 주말인데 사실 크리스토퍼 놀란이 영화 보는 거로 퉁칠라 그랬는데 상황이 이렇게 돼서 정말 그 컨셉대로 가게 됐네요. 주말엔 어떤 영화를 만들까? 원래는 이제 브런치의 원고를 바탕으로 해서 그 원고를 영상으로 옮기는 컨셉인데 오늘 그 취지도 설명할 겸 또 영화를 너무 영화라 그럴까? 유튜브 영상 자체를 너무 각 잡고 만들면 너무 힘들어서 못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지금 스마트폰 아이폰 꺼내서 지금 삼각대도 없고 제 손으로 들고 찍고 있는데 지금 화면이 살짝 떨릴 거예요. <laughs> 이게 손이 정말 힘드네요. 이렇게 들고 찍는다는 게. 삼각대가 저쪽에 있는데 이게 지금 의도해서 찍은 게 아니라 조명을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그냥 들었고 무심결로 지금 무심결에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명은 그냥 스탠드에 있는 조명을 쓰는데 제가 이제 노안도 오고 해갖고 눈이 좀 약해요. 그래서 빛에 너무 밝은 빛을 하면 지금도 조금 그렇긴 한데 눈이 굉장히 피곤해지거든요. 그래서 조명은 한 이 정도를 사용할 것 같고, 카메라는 뭐 별도로 구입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아이폰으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소리도 마이크를 고려했는데 마이크 없이 그냥 스마트폰 이거로 하고, 편집도 뭐 몇 부분 아주 중요한 아주 좀 튀는 부분 그거만 빼고는 그냥 이 상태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. 오디오는 프리미어에 어도브 프리미어에 오디오 그거 기능이 있나 보더라고요. 그 편집을 해주는 기능이, 그 기능을 이용하면 굉장히 좋은 퀄리티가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그런 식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첫 영상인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여러 가지 영상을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 너무 어깨에 힘이 들었다. 뭘 잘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안 된다라는 걸 깨달았어요. 그래서 그냥 영상을 찍어서 첫 영상이라는 어떤 느낌으로 브런치 영화만들기 첫 그 영상 클립으로 이거를 올리면서 이 채널을 어떻게 운영할까에 대한 저 스스로의 약속이기도 하고 그런 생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이게 훨씬 편하네요. 재미있네요. 이렇게 하니까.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요. 그리고 작년에 지금 거의 딱 1년 됐는데 파리에서 찍은 영상을 지금 가편집을 딱 하나를 했는데, 그 영상을 어떻게 이제 편집을 할까, 또 어떻게 영상으로 만들어 나갈까에 대한 고민, 그런 얘기를 하려고 사실은 이 카메라를 들었는데 지금 6분 정도 들고 있다 보니까 손이 떨려갖고 더 이상 찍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요거 살짝 튀는 부분 몇 부분만 빼고 그냥 이 상태로 유튜브에 올릴 예정입니다. 네. 구독과, 좋아요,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주말엔 브런치 영화만들기 HARUKEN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